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우리는 팔복의 후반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하나님의 얼굴을 볼 것이기에 복 있는 자라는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먼저 마음이 청결한 사람에 대한 잘못된 견해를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을 옳고 그른 것을 잘 판단하는 사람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이성적으로 무엇이 옳은 것인지에 대해 정확하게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이 죄를 범하는 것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죄를 범하는 이유는 옳고 그름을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그 마음이 부패해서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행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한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윤리 도덕적으로 완벽한 행위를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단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완벽하게 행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가 미움 없이 음행에 빠지지 않고 진실되게 살아가겠습니까? 누가 탐심을 버리고 이웃에게 나눠주는 삶을 살겠습니까? 예, 이 땅에는 하나님의 윤리적 요구를 만족시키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요구는 윤리 도덕적인 요구를 뛰어넘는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사람에 대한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계명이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하나님께 대한 계명이 더 크고 중요한 계명이라고 말씀하시죠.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감사치도 않습니다. 그 마음은 어리석어져서 우상을 숭배하고 자기를 숭배하죠. 그러니 윤리 도덕적으로 대단한 성취를 보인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 마음은 더럽고 불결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은 우리의 전인을 의미합니다. 마음은 단순히 감동과 감정에 의한 것이 아니죠. 마음은 사람의 존재와 인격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사람의 지성과 의지와 감정을 모두 포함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마음은 우리의 존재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에 마음이야말로 모든 문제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류의 모든 문제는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문제는 인간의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온 온갖 악독과 부패로 인해서 생겨난 것들이죠. 그렇기에 이것은 환경을 바꾸거나 시스템을 만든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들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이 마음이 바뀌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문제는 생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깨끗하게 주님을 따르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때 청결하다는 것은 순결하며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을 말하죠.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깨끗한 것은 죄를 지으신 일이 없고 그의 입에서 아무런 거짓도 찾아볼 수 없으신 완전하고 흠없고 순결하고 온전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하면 완전히 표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좀 더 분석해 보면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최고의 선으로 간주하며 분할되지 않은 사랑을 품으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하고만 관계를 가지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마음이 깨끗한 것은 가장 크고 으뜸이 되는 계명을 지키는 것인데, 이 계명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입니다. 아멘. 맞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일심으로 주님을 따르는 자를 말합니다. 세상과 주님 사이에서, 재물과 주님 사이에서, 쾌락과 주님 사이에서 주님을 택하고 따르는 자를 말하는 거죠. 시편 기자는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아멘. 또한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그 내면이 변화되어 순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자를 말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시록에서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그러나 이것을 조건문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마음이 청결한 자가 구원받는다는 말이 아니라 도리어 예수를 믿는 자들이 거듭나서 구원받은 자들의 마음이 청결하게 변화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말은 오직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순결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존재가 되었기에 더더욱 이러한 삶을 살기를 힘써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와 교제를 나누고 기도의 응답을 받을 거예요. 신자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겁니다. 그렇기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거죠. 이 사람은 일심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며 그의 뜻을 행하기를 힘쓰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되는 거예요. 또한 마음이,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결국 영원히 하나님을 아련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눈다고 해도 결국에는 부족함을 느낄 겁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만나는 일에 갈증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러나 이 갈증이 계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이 갈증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뵙게 되는 그날에 해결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고 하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실 거예요. 이것이 마음이 청결한 자가 받는 복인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마음이 청결한 자들이 되었으니 청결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